지금 환율 걱정 되게 많잖아요. 금방 천오백 원대로 올라서도 이상하지 않은 국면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외국인들의 이탈은 훨씬 더 가속화될 거예요. 그리고 부동산 가격에 대한 부담감들도 있으니까 소비 사이클도 둔화되거나 정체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거기다가 물가까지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 되게 걱정거리지 않을까요?
들을수록 똑똑해지는 지식뉴스.
지금 원달러 환율이 계속적으로 약세 구간을 가다 보니까 심리적으로 천오백 원 선이 저항선이다 뭐 이런 얘기 나오는데 사실 천삼백 원대에서도 천사백 원이 한계선이다 이런 얘기들 나왔어요. 그러다가 천사백 원대 올라섰고, 그리고 정부가 뭐 규제적으로 이제 언급을 조금 조절을 하겠다, 뭐 개입을 하겠다라는 간접적인 조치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천사백 원대 수준을 유지를 하고 있죠. 뭐 사실상 환율을 움직이는 요인은 되게 많아요. 뭐 통화정책일 수도 있고 그 나라의 펀더멘털일 수도 있고 외국인들의 수급일 수도 있고. 근데 저는 이제 앞으로 봤을 때 천오백 원대가 가능할까의 질문에 대해서는 가능할 수도 있다라고 대답을 조금 드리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iM증권 리서치센터 투자전략부에서 채권 애널리스트로 일을 하고 있는 김명실입니다. 일단 최근 환율을 올렸던 요인은 크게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첫 번째는 펀더멘털. 그러니까 뭐 원달러 환율이라고 하면 미국과 한국의 체급 차이인 거죠. 어, 올해 한국은행이 내년도 성장률 전망치를 일 점 육 퍼센트로 현재 제시를 한 상황이에요. 근데 미국은 아이엠에프에서 시월 달에 이 점 일 퍼센트로 제시를 했죠. 국내보다 미국이 내년도에 더 많이 성장을 할 거잖아요. 그러면 원화, 달러 입장에서는 누가 이기겠어요? 달러가 이기겠죠. 그래서 이제 펀더멘털 여건에서의 변화가 없다면 원화가 달러 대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약세 기조로 흘러갈 가능성들은 커요. 어, 거기다가 제가 이제 몇 가지 조금 걱정거리들을 가지고 왔어요. 국내 펀더멘털 체급에 있어서. 첫 번째는 수출 지표입니다. 올해 국내 수출이 굉장히 걱정이 많았어요. 관세 때문에 국내 수출 많이 빠르게 망가지는 거 아니냐 그런 걱정들이 많았고, 작년 국내 수출이 와이오와이 기준으로 한 팔 점 일 퍼센트 정도 성장을 했어요. 근데 올해 이제 사월 달에 기본 관세 그리고 팔월 달에 실효 관세 관련된 이슈가 있으면서 수출이 마이너스로 전환이 될 거야. 이제 국내 수출 끝났다. 망했다. 그런 이제 우려감들이 커졌죠. 근데 올해 수출을 봐주시면 일 분기에 살짝 빠졌다가 지금 이, 삼 분기 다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뭐 때문에 올랐을까 봤을 때 반도체랑 비반도체의 수출 증가를 봐주시면 반도체 위주의 수출 증가율이 굉장히 좋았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러면 미국 관련된 수출은 안 좋은 거 아니에요? 맞아요. 미국발 수출은 거의 못 팔았어요. 자동차도 마이너스 삼십칠 점 구, 그리고 철강도 마이너스 삼 점 구 퍼센트로 굉장히 낮았었는데 미국을 제외한 이제 나머지 지역들, 특히나 동남아 지역에 대한 반도체 수출이 폭발적으로 나타나면서 국내 수출을 끌고 올라갔던 거죠. 그래서 올해 국내 경상수지가 천백억 달러로 사상 최대치 달성을 전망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또 몇 가지 좀 봐야 될 걸, 반도체를 제외한 석유, 화학, 철강, 뭐 굵직굵직한 국내 산업들이죠. 얘네들의 수출은 구조적으로 계속 빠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반도체와 비반도체 수출 간의 괴리도는 굉장히 심화가 되고 있다는 거죠. 뭐 실제로 과거의 수출 확장기에는 아이티와 비아이티가 동반적으로 올라가면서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였다면 지금의 수출 증가 구조는 오로지 아이티 위주의 수출이 지속이 되고 있다는 거죠. 어, 그러면 내년에도 아이티 수출 계속 좋으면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이제 물으실 수가 있는데 뭐 당연히 그럼 너무 좋겠죠. 근데 최근에 한국은행에서 어떤 보고서를 발표를 했냐면 지금 글로벌 아이비들이 내년 반도체 사이클의 정점은 이 분기 말에서 삼 분기 초가 될 거야. 그리고 이제 이때부터는 지금과 같은 성장의 폭이 만들어지지 않고 뭐 발주라든지 뭐 수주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정점을 찍고 내려오면서 국내 반도체 사이클 역시나 내년 상반기부터는 둔화될 수 있다라는 전망들이 슬슬 제기가 되고 있어요. 그럼 과거 같은 경우는 아이티가 조금 빠지더라도 비반도체가 끌고 올라와서 수출이 빠지는 폭 자체가 굉장히 천천히 진행될 것 같은데 지금 얘는 오로지 아이티 수출 위주로 구성이 돼 있기 때문에 여기서 뭔가 삐끗거리기 시작하면 수출의 하방, 하락 압력 자체가 굉장히 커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내년도 국내 경기의 첫 번째 발목이 될 거라는 점입니다. 제가 이제 환율 얘기하는데 왜 계속 경기를 얘기하고 있어 라고 하는데 제가 두 국가 간의 체급 차이를 말씀을 조금 드리고 싶어서요. 국내 체급이 더 떨어지게 된다면 원달러 환율이 천사백 원대 또는 천오백 원대 이상으로의 약세 압력이 조금 더 이어질 수 있다는 부분들을 말씀드리기 위해서예요.
내년 한국 경제가 진짜 심각할 수 있겠네요.
어, 심각까지는 아니겠지만 원달러 환율의 입장에서 미국과 비교를 해보면 성장률 자체가 낮을 수 있고 뭐 지금 대비해서 하반기 정도는 성장률이 낮아지는 강도 자체가 또 커질 수 있고 이런 불안불안한 움직임들이 나타나는 와중에 미국은 금리 인하를 할 거잖아요. 저는 이제 십이월 달에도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내년도에도 금리 인하를 통해서 이제 시장에 대해서 방어가 안 되면 이 차적으로 또 나올 수 있는 카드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 미국 경기는 뭐 중간에 문제가 생겨서 빠지다가도 빠른 속도로 올라올 거예요. 근데 국내는 카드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제 국내 기준금리는 이 점 오 퍼센트까지 많이 내려왔어요.
그리고 금통위가 있는데 아마 시장의 컨센서스도 그렇고 제 생각도 그렇고 동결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환율에 대한 부담감도 있고 부동산 가격에 대한 부담감들도 있으니까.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도 뭐 추자, 추가적인 인하에 대해서는 우리가 조금 더 고민을 해봐야 된다라는 조금 보수적인 발언을 또 했어요.
We, our official position is that we will maintain the uh, you know, easing monetary cycle, but the magnitude and timing of the cut or even the change of direction will depends on the uh, new data that we'll see.
그래서 이제 국내는 기준금리 인하에 대한 여력이 없어. 이전 대비해서는 그 경기를 살려야 되는데, 근데 미국은 기축통화 국가예요. 그래서 중앙은행이 시장에 자산 매입이라는 행태로 유동성을 공급할 수가 있는 거죠. 양적 완화를 할 수가 있는 카드가 있는 거고, 이거는 미국 할 수 있고 일본 할 수 있고 유로존 할 수 있어요. 근데 한국은 못해요. 기축통화가 아니니까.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카드들을 통해서 경기에 대해서 하방 경직성을, 하방 압력들을 방어할 수 있는 카드들이 있는데 국내는 이제는 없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기가 못 살아나고 있다면 이제 체급 차이에서 미국과의 괴리는 더 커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소비입니다. 올해 국내 소비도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이게 제가 국내 지디피 총생산이랑 지디피를 구성하고 있는 주요 항목들을 이제 분기별로 끌고 왔는데, 올해 초반까지 쭉 빠지다가 소비 쿠폰 뿌리고 금리 인하도 하고 이러면서 소비 관련된, 민간 소비 관련된 지표들이 올라오기 시작했죠. 실제로 개인들의 소비 심리도 바닥을 찍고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조금 실시간으로 볼 수 있는 개인들의 신용카드 사용액도 올라오고 있는 모습들 나타나고 있어요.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건 주가죠. 경기가 앞으로 어떻게 될 건지를 저희가 예측할 수 있는데 사용하는 지표 중 하나가 경기 선행 지표인데, 경기 지수를 선행 지수를 구성하고 있는 주가 지수의 상승률이 코스피가 사천 포인트를 이제 돌파를 하면서 얘네들도 당분간은 우상향할 거예요. 그러면 소비 괜찮지 않을까라고 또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제가 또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조금 구조적인 문제점들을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 가계자산의 유형별 보유액과 구성비를 봐주시면 자산이 어떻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지를 보여주는 차트인데, 칠십오 퍼센트가 실물자산, 주로 부동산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주식과 같은 금융자산의 비중은 이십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 국내는. 어, 미국과 같은 선진국들이 가지고 있는 가계들의 금융자산 비중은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를 넘어가는데 국내는 거의 부동산 자산에 집중이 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가계들 같은 경우는 한국의 소비 사이클은 해외 소비 사이클이랑 굉장히 다른 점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금융자산에서 발생하는 차익적인 소득보다는 부동산의 가격 방향성과 상승 여력에 굉장히 많이 결정이 되는 주-, 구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보통 부동산 자산은 대부분 백 퍼센트 현금으로 안 사잖아요. 다 이제 대출을 끼고 매입을 하는데 부동산 같은 경우는 이제 가계 신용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주택담보대출로 구성이 되어 있고 어, 주택 가격이 그 대출 가능액을 결정하게 됐어요. 주택이 십억이라면 뭐 주택 가능액은 만약에 엘티브이가 뭐 삼십 퍼센트라면 뭐 삼억, 뭐 칠십 퍼센트라면 칠억 이렇게 결정이 되는 거고, 그래서 부동산 가격이 올라야지 그 자산의 담보 가치가 상승을 하고 이게 추가 대출을 유발하게 만들고 이게 소비 확대, 전체적인 소비 사이즈를 키우는 행태로 작용이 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 이거는 조금 간접적인 거긴 하지만 이제 부동산의 가치 자체가 올라가면 그 가계들의 소득 자체의 사이즈도 커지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뭐 이걸 딛고 더 큰 집으로 이사를 간다든지 아니면 부동산으로 돈을 벌었으니까 그 돈으로 뭐 차를 산다든지 내구재를 산다든지 이런 이제 부차적인 소비 창출 효과들을 이제 내기 때문에 어, 부동산 자산의 사이클은 굉장히 중요하다. 국내 소비 사이클 보는 데서. 그걸 한 번에 보여주는 차트가 이 차트일 것 같아요. 국내 소비 지출이랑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를 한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그려봤어요. 쭉 사이클을 그려보면 뭐 백 퍼센트 맞진 않지만 여기서 몇 가지 변곡점들은 저희가 포착을 할 수가 있어요.
부동산이 올라야 소비가 느네요.
맞아요. 대표적으로는 이천십삼 년도, 십사 년도 어, 당시에 이제 부동산 침체기였죠. 이때 민간 소비 증가율도 일 퍼센트대로 급격하게 둔화되는 흐름들이 나타났고 이십삼 년도, 이십사 년도도 마찬가지로 가계대출 규제가 굉장히 압박적으로 이제 엄격하게 진행이 되면서 사이클 자체가 꺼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거죠. 그럼 지금의 방향성은 어떨까? 지금 정부에서는 부동산 규제 정책을 굉장히 강력하게 걸고 있어요. 이제 가격 상승 자체를 억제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수요단에서도 은행들의 대출 규제를 압박하면서 가계대출도 꺼뜨리고 부동산 가격의 급등세도 제한하는 조치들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럼 여기서 얘가 뭐 빠지진 않겠지만 여기서 슬로우하게 이렇게 기게 움직인다면 소비 여력 자체도 한계를 딛고 빠지거나 또는 둔화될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앞서서 제가 수출 사이클이 아마 내년 이 분기 말에서 삼 분기 초부터는 피크를 찍고 내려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만약에 비아이티 주도의 수출이 빠지는 정도 자체가 훨씬 더 크다면 뭐 저희가 수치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숫자들은 생각보다 나빠질 거예요. 거기다가 아래를 지지하고 있는 소비 사이클 역시나 부동산 사이클의 둔화라는 이런 또 이 차적인 문제에 부딪히면서 소비 사이클도 둔화되거나 정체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럼 체급 차이에서 수출도 안 돼, 소비도 안 돼. 되게 걱정거리지 않을까요?
그러면 제가 이제 투자자 입장에서 몇 가지 조금 흐름들을 말씀을 드릴게요. 어, 내년도 환율 걱정 되게 많잖아요. 지금 뭐 천사백 원, 천오백 원 이런 우려들이 많은데 그중에서 조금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의견 중 하나는 내년에 더블유지비아이 이거 있지 않냐. 그래서 제가 더블유지비아이가 뭔지에 대해서 처음 말씀을 드릴게요. 선진 채권 지수라고 더블유지비아이가 있는데 한국이 지금까지 한 번도 포함이 되지 못하다가 올해 이제 발표가 났죠. 이제부터 내년 사월부터 내년 십일월 달까지 한국 채권 시장을 더블유지비아이라는 선진 채권 지수에 편입을 시킬게 라고 공표를 땅땅땅 했어요. 그럼 포함되면 뭐가 달라져? 이 지수에 포함이 되면 이 인덱스에서의 이 비중만큼 한국 채권을 해외 글로벌 투자자들 자금들이 사게 돼 있어요. 현재 더블유지비아이의 추정 자금은 대략 이 점 오조 달러에서 삼조 달러 정도로 추산이 되고 있어요. 근데 한국의 포함 비중은 발표 기준으로는 한 이 점 영팔 퍼센트로 포함이 된대요. 그러면 오백이십억 달러에서 육백이십사억 달러, 원화로 따지면 칠십사조 원에서 구십조 원의 자금이 내년 팔 개월 동안 매월 분할해서 한국 채권 시장에 막 유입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원달러 환율의 이제 수급의 입장에서 외국인들 자금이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 당연히 원화 강세 요인인 거죠. 기존에 없던 자금들이 한국의 투자 자산들을 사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어 그러면 이런 것들이 환율을 조금 방어시키지 않을까라고 또 생각이 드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일부는 맞고 일부는 틀려요. 왜냐하면 현재 외국인들이 가지고 있는 국내 채권 잔고는 대략 한 삼백조 원 정도 돼요. 근데 구십조가 들어온다면 절대 적은 수치는 아닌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환율을 방어할 수 있는 측면이 있는데 저희가 빠져나갈 수 있는 여러 가지 재료들도 추가적으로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첫 번째는 한국의 채권 매력도가 이전 대비 줄어들었다라는 거예요. 한국 국채 삼십 년 금리랑 일본 국채 삼십 년 금리를 쭉 비교를 시켜놨어요. 이천이십사 년부터 시작해서 딱 보면 이 시기 전까지는 한국 국채 금리가 더 높아요. 그러면 이제 투자자 입장에서는 한국 채권이 더 금리 많이 주니까 훨씬 더 매력적이죠. 그렇죠? 그래서 투자 유인이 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올해 상반기부터 뒤집어졌어요. 비오제이가 금리 인상을 시작하고 자산 매각을 시도를 하면서 일본 국채 금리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올라가면서 한국 채권 금리보다 더 많은 금리를 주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움직임이 나타났냐? 일본의 주요 생명보험사들, 얘네들이 채권 투자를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보험사들이 딱 발표를 했어요. 내년 회계 연도부터 우리가 기존에 투자했던 해외 채권들을 다 걷어들이고 이걸 엔 채권 쪽으로 더 많이 투자를 하겠다라고 계획들을 발표를 했어요. 당연히 시장 움직이겠죠. 이게 딱 발표가 되자마자 추정인데 싱가포르 국부펀드에서도 이런 움직임들이 나타났어요. 자산의 지금 이십육 퍼센트 정도를 fixed income 채권에 투자를 하고 그중에서 이십팔 퍼센트 정도를 아시아 지역의 채권에 투자를 해요. 그럼 여기서 일본도 있고 뭐 중국도 있고 한국도 있고 여러 가지 아시아 나라들이 있겠죠. 근데 얘네들이 한국과 중국의 채권 금리를 비교를 해서 어 한국 지금 불안해. 환율도 불안하고 근데 일본의 금리 훨씬 더 많이 주네? 일본이 더 잘 살잖아. 선진국 아니야? 일본의 채권 비중을 높여요. 한국의 비중은 낮춰요. 다른 국부펀드들, 다른 해외 연기금들의 투자 자체도 한국보다는 한국 이외에 금리를 더 많이 주는 지역들의 채권들을 더 선호하는 트렌드가 내년에 나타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더블유지비아이로 뭐 구십조 원이라는 자금이 들어오는 부분들은 굉장히 긍정적인데 더블유지비아이 자체가 강제적인 조항은 아니에요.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가이드라인인 거죠. 이 상황에서 글로벌 트렌드가 이렇게 바뀌다 보면 팔 개월 나눠서 매월 한 십조 원 이상을 매입을 해야 되는데 아, 지금 트렌드가 한국물은 조금 안 좋아하는 추세야. 아, 잘 모르겠다. 그냥 다음 달에 좀 이연을 시킬까? 이게 형성이 된다면 오히려 더블유지비아이발 수혜보다 이걸로 인한 이탈이 더 커질 수 있는 부분들이 크다라는 거죠.
삼십 년 국채가 저렇게 이제 달라지게 된 큰 이유가.
큰 이유는 통화정책. 근데 한국의 통화정책이 아니라 일본의 통화정책인 거죠. 비오제이가 긴 기간 동안 저금리, 제로금리를 유지하다가 금리 인상 사이클을 시작을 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금리 인상 사이클이랑 더불어서 추가적으로 실시한 게 일본 은행이 가지고 있는 채권들을 매각하기 시작했어요. 일종의 큐티인 거죠. 양적 긴축. 그러면서 시장에서의 삼십 년물 채권들이 쏟아져 나오면서 삼십 년물 금리가 올랐었고, 두 번째로 어, 일본의 이거는 조금 구조적인 문제긴 한데 올해 나타났던 글로벌 매크로 시장의 주요 키워드 중 하나는 재정이에요. 프랑스, 영국, 일본, 미국 다 부채에 대한 부담감들, 재정에 대한 부담감들을 굉장히 많이 떠안고 있는 상황이고, 올해 오월 달에 무디스가 미국의 신용등급 강등하고 또 프랑스 신용등급 강등을 하면서 재정 이슈가 확 커졌어요. 그래서 삼십 년물 채권금리에 반영되어 있는 기간 프리미엄이 급격하게 확장되기 시작했죠. 이러한 부분들도 어 이제 한국물 대비해서 이제 주요 선진국들의 채권금리를 빠르게 끌어올렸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최근에 조금 많이 불거진 차트긴 해요. 제가 조금 쉽게 말씀을 드릴게요.
외국인들의 국채 선물 포지션과 원달러 환율의 관계. 주식도 주식 선물 있잖아요. 채권도 채권 선물 있어요. 근데 재밌게도 국채 선물, 채권 선물 시장에서 외국인들의 활용 비중은 칠십 퍼센트가 넘어요. 외국인들이 이 시장에 굉장히 많이 참여를 하고 있는 거죠. 왜 이렇게 참여를 많이 할까라고 고민을 해보면 뭐 선물 시장이 현물 시장 대비해서는 유동성이 훨씬 더 크고요. 그리고 이제 선물 거래다 보니까 현물 채권 대비해서는 진입이라든지 청산, 거래 용이성 또한 훨씬 더 좋아요. 그래서 외국인들이 국내 채권을 투자할 때 선제적인 용도로 많이 활용을 하는 시장이 국채 선물 시장이에요. 근데 최근에 이제 외국인들의 그 채권 선물의 트렌드를 보면 십 년 후 순매도로 전환을 했고 삼 년들도 포지션들을 다 청산을 시키고 있어요. 외국인들이 왜 이렇게 청산을 시킬까? 봤을 때는 원달러 환율과의 관련성이 굉장히 크고요. 이게 뭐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할 수도 있겠지만 원달러 환율이 계속적으로 약세 구간을 가다 보니까 외국인 입장에서는 아, 한국 시장 떠나야겠다. 포지션 청산해야겠다. 이런 수요들이 굉장히 많아져 버린 거죠. 거기다가 한국은행에서 이제 금리 인하도 안 한대요. 미 연준은 한다던데? 그리고 환 관련돼서 리스크도 변동성이 너무 높아졌다 보니까 이전 대비 레벨 자체가 너무 높아졌어요. 근데 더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불안해요. 그래서 가장 빠르게 포지션을 청산할 수 있는 수단 중 하나가 첫 번째로는 삼 년 국채 선물이고, 두 번째로는 아까 말씀드린 재정거래 요인이 줄어들다 보니까 현물 시장에서 떠나고 있고, 이렇게 현선물 시장에서 외국인들의 이탈도 굉장히 빠른 속도로 가속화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표면적으로 뭐 주식시장의 외국인 이탈 당연히 중요하지만 그 이면의 채권 시장에서도 이렇게 크게 외국인들이 이탈이 빠른 속도로 나타나고 있는 것 또한 이제 뭐 구조적으로 원달러 환율 자체가 뭐 지금 때에서 이제 다 왔고 떨어질 거야, 그만 올라갈 거야, 이런 논리로 연결짓기는 어렵다는 거죠. 이런 불안 증상이 지속되는 한 어떤 재료만 터지더라도 금방 천오백 원대로 올라서도 이상하지 않은 국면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이제 좀 외환당국의 개입이라든지 뭐 한국은행 측면 또 기획재정부 측면에서도 뭔가 뭐 대책이 나올 수는 있지만 뭐 저희가 알 수 있는 수급적인 지표 그리고 경기 지표에서는 원달러 환율의 원화의 강세보다는 약세의 재료가 훨씬 더 많은 건 사실이에요.
어떤 데서는 이제 천오백 원대가 우리한테서 새로운 뉴 노멀이야 뭐 이런 얘기도 있고요. 정말 아무 문제가 없는 건지.
문제가 이것도 있는데 또 없어요. 왜냐하면 천오백 원대로 계속 가다 보면 외국인들의 이탈은 훨씬 더 가속화될 거예요. 그러면 한국 주식, 한국 채권, 한국 자산은 아무도 투자 안 하려고 할 거잖아요. 그러면 투자 자체도 줄어들고 외국인들의 이탈도 나타나고 그럼 환율이 올라가고 또 투자 줄고 악순환들이 나타날 거예요.
근데 문제가 없다라고 또 말씀을 드린 이유는 한국은 관세 관련돼서 여러 가지 이제 취약적인 부분들을, 가격 경쟁력 같은 부분들을 안고 있잖아요. 이전에 없었던. 근데 원화가 약세로 가다 보면 이제 수출 물가 측면에서는 경쟁력 확보 차원에서는 어느 정도 이득이 있을 수는 있어요. 그래서 뭐 이전에 천오백 원을 가-, 갔을 때 그런 우려가 많았던 점들은 자본 유출의 측면에서는 굉장히 큰 걱정거리가 있는데, 지금과 같이 관세라는 새로운 이슈가 발생했을 때 얘가 절충수단으로 또 사용될 수 있다는 측면에서는 일정 부분 상쇄시켜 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약점과 강점을 동시에 갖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그래도 천오백 원 이상으로 이렇게 해서 오르는 부분들은 분명 한국의 펀더멘털과 한국의 투자자 측면에서는 문제가 있는 측면이기 때문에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일반 소비자 입장에서 본다면.
굉장히 큰 문제죠. 왜냐하면 물가, 환율이 이렇게 가버리면 생활용 물가들의 상승세들도 굉장히 가파른 속도로 나타날 수밖에 없는 거고, 뭐 그렇게 된다면 아까 말씀드린 소비의 둔화, 그리고 소비의 위축, 이런 구조적인 문제들까지도 불거질 수 있어서 이런 거는 국내 성장에 돌고 돌아서 또 충격으로 다가올 수 있는 거고, 이런 부차적인 문제들도 크다는 거죠. 그러면 반도체 수출이 사이클이 끝났을 때 받쳐질 수 있는 여력이 있을까? 비아이티 수출을 여전히 부진할 거고요. 소비는 부동산이 워낙 정체돼 있기 때문에 구조적으로 살아나긴 어려워요. 그렇게 된다면 당연히 경기가 안 좋으면 통화정책에서는 금리를 내려야 되고 돈을 풀어야 되잖아요. 근데 물가까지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 한국은행은 금리 인하가 아니라 인상을 이론적으로는 할 수밖에 없는 거죠. 미국은 하다 안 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큐이하면 돼요. 양적 완화. 기축통화 국가니까. 근데 국내는 할 수가 없어요. 비기축통화 국가다 보니까. 그러니까 경기를 방어할 수 있는 정책들 중 하나가 통화정책인데 이걸 할 수 있는 카드 자체가 굉장히 제한된다는 거고, 뭐 이 와중에 외국인 투자자들의 유입이 계속적으로 뒷받침된다면 상관이 없는데 이미 채권 시장에서는 이탈 징후가 생각보다는 강하게 나타나고 있고 내년도도 봤을 때 유입보다는 유출 요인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이게 찾아오기 전에 조금 더 빠른 속도로 내려서 경기 부양을 하는 방법들도 있는데 부동산도 조금 발목을 잡고 있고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어서 사실상 뭐 골든타임을 놓친 게 아니냐라는 비판들도 있긴 있어요. 네, 오늘 교양이를 부탁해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